またラーメン食べに行こう. Hi from Malaysia. Hello. We're talking about my eyes. 저도 팬미팅 갑니다. 팬미팅 오는 사람, 오시는 분. <laughs> 저희 엄마도 폴 귀엽대요. 성남콘 같이 갔었어요. 엄마랑 데이트도 하고 좋겠어요. 잘하셨어요. 좋아하셨다니 다행입니다. 더현대 미니콘 날 사랑니 뽑고 갈 계획입니다. 어우, 나도 사랑니 뽑아야 되는데. 사랑니 뽑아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서 안 뽑고 있습니다. 네. 쌍수할 거면 폴인러브 500명 사인 받고 오세요. <laughs> 진짜. 아니 혹시 괜히 또 나 갑자기 걱정되는 건데 막 <laughs> 기사 막 인터넷 나중에 폴킴 검색했는데 폴킴 쌍수하고 싶어 막 이런 기사 뜨는 거 아니죠? <laughs> 나 진짜 갑자기 두렵네. 그런 거 쓰지 말아주세요. 진짜 생각만 해도 끔찍하니까 그런 거 쓰지 말아주세요. 제발. 아니 그래서 노래 들어보셨냐고요. 제 노래 들어보셨냐고요. 5곡. 아니 기사님 진짜 폴킴 새로 나온 5곡 청음 부스에서 노래 들었는데 너무 좋았다. 이런 글 써주셔야지. 폴킴 쌍수하고 싶다, 폴킴 쌍수 막 이런 기사 쓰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정말이에요. 정말 찾아갈 거예요. 정말. 속보 폴킴 쌍수한다 밝혀 이런 거 <laughs> 나오면 아니 되옵니다. 저 앨범 나와야 돼요. 미안, 설 안 산다. 죄송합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왜 설만 하냐고. 아니 그래도 이게 그 공간이랑 이런 것들을 또 더 현대 서울 측에서 해주셔가지고 너무 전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실제로 세경씨 보셨나요? 봤죠. 정말 여기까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티를 조금 뿌리자면, spill the tea 하자면, 저희 촬영 스태프분들이 대부분이 남자분들이었어요. 남자분들이었는데 저 할 때 하품만 하시더니 세경님, 신세경님 모시고 나니까 다들 눈과 입이 다 커지시더라고요. 진짜. 제가 그래서 감독님 조명이 바뀐 것 같아요. 분위기가 너무 다른데요. <laughs> 더 말했다간 기사 추가될 듯. 하하.
전북대 축제 잘 봤어요. 감사합니다. 그럼요. 아, 뭔 질투를 해, 그런 걸로. 아, 나는 그건 너무한 것 같아. 제가 그런 거 많이 봤거든요. 막 다른 아이돌 분들은 막 팬들이 질투하면 막 서로 질투 못하게 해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난 그런 거 못해요. 그러니까 이해하세요. 아이고, 내 마음대로 말도 못하고. 아이고, 벅장 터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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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팔자. 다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런 걸 바라고 <laughs> 나를 보러 오는 건 아니잖아요. 나는 그런 걸 한 번도 해준 적이 없고 할 계획도 없고 그런 생각을 해본 적도 없거든요. 미안해요, 여러분. 진짜로. 미안해요. 어쩔 수 없어. 사람은 안 바뀌어. 폴형님 혹시 어제 IFC몰도 가셨었나요? 아, 사실은 그 영상을 좀 찍으려고 셀프로 낮에 가서 촬영을 했는데 혼자서 이렇게 셀프로 촬영을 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찍은 영상을 하나도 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근처에서 대기 타고 있다가 이제 폐점을 하고 나서 다시 가서 다시 영상을 찍었어요. 영상이 곧 올라갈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목소리가 진짜 태교 중에 딱이네요, 정말. 아우, 태교하고 지금, 오, 몸 잘 챙기세요. 몸 잘 챙기세요. 제 동생이 팬미팅 티켓팅 해줬어요. 이번에, 응? 영상 기대. 아, 배부르다. 여러분 근데 저녁 식사하셨어요? 저녁 드셨나요? 저는 아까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너무 배불러요.
나도 나중에 태교 폴킴으로 해야겠다. 그때까지 오래오래 노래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오래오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많이 들어주세요. 뭐 드셨어요? 저 뭐 먹었냐면, 이제 냉동실에 넣어놓는 이렇게 키트 같은 거, 짜장면 키트 이런 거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먹었습니다. 그거랑 만두. 집에 만두가 있어가지고 만두 쪄 먹었어요. 다이어트 하느라 안 먹었어. 다이어트 할 때 저녁을 안 먹어야 되나? 왜냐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다이어트를 짧게 한다라는 마음보다는 평생 하겠다라는 <laughs> 마음으로 저녁을 건강하고 그래도 너무 배고프지 않게 좀 먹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일은 뭐 하세요? 저 내일은 진짜 재밌는 거예요. 근데 뭐 말씀드릴 수 없어요. 저는 친구들하고 내일 어디 갑니다. <laughs> 내일 전매 추천해주세요. 전매. 점심 메뉴. 사실 저는 오늘 짬뽕이 먹고 싶었어요. 뭔가 매콤한, 요즘 이렇게 빨간 음식이 자꾸 땡기더라고요. 빨간 음식. 그래서 짬뽕 아니면 마라샹궈 <laughs> 이런 거 어때요? 이런 거 약간 점심에 먹고 저녁에는 샐러드 드시죠. 주말에 한남동 가셨어요? 한남동? 한남동? 웬 한남동? 주말에? 주말에? 나 주말에 뭐 했지? 저 주말에 노래했는데. 아, 순두부찌개. 아니면은 순두부 라면 이런 거 어때요? 순두부 라면. 순두부 짬뽕. 응. 아, 골프는 늘지 않습니다. 선생님 죄송해요. 요즘 스쿼트 대신에 스쿼시 하고 있어요. 스쿼시 진짜 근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스쿼시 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운동을 한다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운동했습니다. 오늘 PT쌤한테 하체 박살 당하고 왔습니다. 네. 일본 팬이에요. 혹시 일본어 할 줄 아세요? 스코시 데키마스. 조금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 싱글 치세요. 오빠는 얼마나 쳐요? 저는 그냥 공을 칩니다. <laughs> 그리고 가끔 바닥도 쳐요. <laughs> 골프 선수로 진로를 바꿀까 고민 중이에요. 아, 이거 진심이에요? 농담이에요? 진짜예요? 뭐예요? 요즘 등산해요. 아, 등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등산하고 싶었어요. 스페인어 아세요, 오빠? Hola, hola. ¿Cómo estás? <laughs> 잘하고 있나? 사람 안 치는 게 어디야? <gasps> 무서운 소리를 하고 있네, 이 사람이. 거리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약간 매너에 어긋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약간 몸무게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 <laughs> 인도네시아 팬미팅 와주세요. 인도네시아 저도 가고 싶어요. 오빠 뒤에 있는 액자 뭔지 보여줄 수 있어? 액자? 어디? 아, 이거? 이거? 이거가 제 헐 앨범 커버예요. 저 이모님이 그려주신 실물이에요. 사와디카. 이래봬도 저 국제학부 출신입니다. 아니, 이번에 드레스 코드 있는 거 알죠, 여러분? 초록색 기대 많이 할게요, 여러분. 피부색 분장도 가능합니다. 네. 이거는 포스터예요. 아, 포스터? 인간 나무가 돼서 가주겠어요. 좋아요. 웃겨주세요. 여러분, 웃겨주세요. 풀떼기가 되어볼게요. 풀떼기가 되어볼게요. 막 샐러드 들고 오고 이러는 거 아닌가? 형, vinyl은 낼 생각 없어요? vinyl을 낼 생각이 없냐고요? 내거 PK 앨범 vinyl 나오는 거 모르나? <laughs> 나만 아는 건가? 대중교통 못 타 책임져. 대중교통을 왜 못 타요?
아, 나 지금 이렇게 수다 떨려고 킨 게 아니었는데 지금 나의 이 인스타 라이브의 목적을 잃어버렸어. 그래, 여러분 그 군복 입고 오세요. 군복. 옛날 군복. 요즘 피부 관리 어떻게 해요? 피부 관리를 아주 나름대로의 루틴이 있습니다. 저 한 1년 정도 피부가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1년 동안 엄청 고생했어요. 진짜 너무너무 고생했는데 다 비법이 있습니다. 나중에 길 가다 물어보면 그때 알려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태국 팬이에요. 오빠 이벤트 있어요? 이벤트? 팬미팅을 7월에 해요. 네. 고마워요. 마스크가 진짜 근데 피부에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마스크, 사실 저도 마스크 때문에 진짜 고생했어요. 어떻게 글이 너무 많아졌어. 계속 길 가다 물어봐도 도망가지 마세요. <laughs> 마스크가 정말 피부한테 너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Have a nice day. 신곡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불러요? 아, 근데 나 서울에 안 계실 수도 있구나.
그 노래 중에 One More Time 타이틀곡이에요. 아, 난 근데 뮤직비디오를 먼저 이렇게 딱 보여주고 싶었는데, 차가워진 바람이 반가워질 때쯤, 이 음이 아닌데? 차가워진 바람이 반가워질 때쯤 난 많은 생각에 잠겨 헤매이고 있어. 이렇게 시작한 노래예요. <laughs> 이 키가 맞는 것 같아. 시간은 너무 빨라 따라잡을 수 없고 그저 괜찮은 척 나 웃을 뿐이야. 안 돼. 아직 앨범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부르면 어떡해요. 아, 이 각도 안 돼. 사비 사비. 햇살은 비추고 너는 나만 바라봐. 이 기분 yeah yeah yeah. 이러고 나면 다 정말 괜찮을걸. 다시 힘을 내서 걸어가. 그럴 수 있어 나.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baby. Yeah baby yeah baby. 뭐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laughs> 난 몰라. 난 몰라 이제. 노래는 이제 다음 주에 나옵니다. 댓글 보면 우참 노래 부르기. Can you sing the unreleased song you sang at Beautiful Mint Live Festival? Star? 뭐더라? Sing with me, take my hand. 이 순간을 기억해줘. Forever, you're my 찬란하게 반짝이는 star, star, star. 이런 노래입니다. Star이라는 노래예요.
아니, 뭔가 여기서 다 불러버리면 괜찮은 건가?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작사, 작곡 다 하셨나요? 작사는 늘 제가 다 하고요. 뭐 아닌 적도 있지만, 같이 한 것도 있지만, 받은 것도 있고, 작사는 이번에 제가 작고, 곡은 받은 것도 있고, 같이 쓴 것도 있고, 제가 쓴 것도 있고, 그래요. 근데 저는 대표님이랑 되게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막 이렇게 만들다가 형 모르겠어요 하고 돈이 형한테 가져가고 막 그럼 돈이 형이 막 아이디어 주고 막 그래요. 그렇습니다. 오빠 Be Ambitious 봤어요? 당연히 봤죠. 너무 재밌던데. Can you sing 너를 만나? It's my wedding song. Is it your wedding song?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맘 따뜻한 이해로 다 안아줘서. There you go. 왜 우주에 있어요? 아, 내가 너무 이렇게 돌아. 아니, 지금 이 의자가 이렇게 지금 돌아가요. 오, yes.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 남자친구도 작곡가인데 폴킴님과 같이 작업하는 게 저의 목표예요. <laughs> 아, 본인 남자친구의 목표가 아니고 본인의 목표세요. <laughs> 병준이 왔구나. 아, 왜 마무리 각 잡아? 어떻게 알았지? 목적을 잃은 라이브. 아, 나 오늘 뭐야 이거 왜 켰는지 난 길을 잃었어. 길을 잃었어요. 뭐더라? 나 길을 잃었어. 뭐 이런, 어디로 가야 하는지 뭐 이런 노래 있지 않나? 무슨 노래지?
아무튼 조금 전에 병진아 나도 사랑해. 아까 한 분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저는 지금 마무리 각을 잡고 있고요. 전 이제 저는 갈 거예요. 저는 라이브 끌 거예요. <laughs> 딩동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하고 종료될 거거든요. <laughs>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좋은 밤 되시고 잘 주무시고 밤에 늦게 야식 드시지 마시고 빨리 주무세요 그냥. 배고프면 빨리 자요. 뭐 먹지 말고. 아시겠죠? 아시겠죠? Anyways, guys, have a good night. Wherever you are. Have a good day. And I'll see you guys later. And please look for my new album coming out next week on Tuesday, 6 p.m. Korean time. So, bye! <laughs> 안녕. Bye bye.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할 수 있어. 난 이 말 할 수 있어. 안녕. 안녕.